운동 필라테스 라텍스 저항 밴드 운동 손가락. 요즘 핫한 필라테스 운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이 운동 필라테스 라텍스 저항 밴드는 운동 탄성이 뛰어나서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요. 헤비 듀티한 피트니스 장비로 강도 높은 운동을 할 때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허리, 팔, 다리 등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 가능하고 full off로 신청이 가능해요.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서 가족 모두 함께 즐길 수 있어요. 이 밴드와 함께라면 건강한 몸매와 근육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함께 운동하며 건강한 삶을 즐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가락 그리퍼 기타 손가락 운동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손가락의 힘과 이동성을 향상시켜주는데요. 고품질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찢어지거나 깨지거나 변형되기 쉽지 않아요. 작고 가벼워서 어디서나 손쉽게 운동할 수 있어요. 또한 6가지 저항 레벨을 선택할 수 있어서 그립 강도에 맞게 적절한 레벨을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스포츠 애호가나 음악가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손가락 강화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손가락 운동을 통해 손의 근육을 강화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가락 운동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손가락의 힘과 이동성을 향상시켜주는데 운동선수나 음악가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6가지 다양한 저항 레벨을 선택할 수 있어서 각자의 그립 강도에 맞게 운동할 수 있어요. 이 손가락 운동기는 고품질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휴대하기 편리한 경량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 운동을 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손가락을 강화하고 관절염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손가락 운동을 통해 손목과 손가락을 더 강하고 건강하게 만들어보세요. 손가락 운동기로 더 나은 손가락 건강을 위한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함께 건강한 손가락을 만들어 나가요.